엘지의 팔십육 인치 티비를 고민하시고 여기에 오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온 가족이 십 년 넘게 사용할 티비이다 보니 가격과 성능, 디자인 모두가 고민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곳저곳 많이 비교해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같은 제품이라도 판매처에 따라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입니다. 아래의 공식 판매처는 다른 곳과 비교해보셔도 가장 저렴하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세한 상품 정보와 판매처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전에 추천드린 LG 팔십육 인치 제품 중 LG전자 울트라 에이치디 티비의 가격이 약 십육만 원이나 할인된 금액에 나와서 급하게 영상으로 만들어 공유드립니다. 삼월 초 가장 저렴한 곳의 가격이 이백십오만 원이었으나 영상 제작하는 현재 기준 백구십구만 원로 약 십육만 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가장 저렴한 곳의 가격인데 십육만 원의 가격까지 할인된 금액이라 엘지의 팔십육 인치 티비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양을 많이 검토해 보셨겠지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엘지는 티비 산업의 선두주자로서 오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합니다. 항상 새로운 기술과 혁신을 추구하여 고객들에게 더욱 놀라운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티비는 엘지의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탄생한 제품들으로 알아서 최적의 영상과 사운드를 표현해주는 오 세대 인공지능 알파세븐을 탑재하였습니다. 영상을 스스로 분석해 콘텐츠에 맞는 선명한 화질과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마치 눈앞에서 보는 듯한 선명한 화질인 리얼 사케이를 느껴보실 수 있으며 간결한 디자인이 완성하는 대화면의 몰입감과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대화면의 몰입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사운드를 인식하고 음성과 배경음을 분리해 마치 가상의 스피커가 있는 것처럼 더욱 공간감이 느껴지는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해주고 있으며 더 강력해진 웹오에스 이십이 스마트 기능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업그레이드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좋아하는 팀의 경기는 미리 알려주며 티비를 보다가 내가 원하는 경기나 팀에 관한 정보를 쉽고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채로운 기술과 기능이 탑재된 LG 티비로 더욱 풍부한 시청 경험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사케이의 고화질 대형 티비로 가족들과 함께 행복을 꾸며가는 멋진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줄 온가족의 행복 매개체, 바로 팔십육 인치 티비입니다. 이렇게 다채로운 기술과 기능이 탑재된 LG 티비로 더욱 풍부한 시청 경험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십 년 이상 사용할 우리 집 티비. 가성비보다는 크기와 화질을 고려하시고 에이에스 확실한 국내 대기업 제품의 LG 티비로 고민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상품 정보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